알리안츠 아레나입니다.
짜잔! 이제 김민재 선수 유니폼, 그리고 모자. 좀 추울 것 같아서 날씨가. 그리고 머플러, 미니 머플러인데 목을 좀 따뜻하게 하려고. 자, 이제 경기를 보러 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제가 열심히 응원을 해보겠습니다. 김민재 화이팅! 경기장 가는 쪽은 축구공 모양이, 축구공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라노 특파원입니다. 저는 현재 독일 뮌헨에 위치한 알리안츠 아레나 앞에 나와 있는데요. 보이시죠? 이 건물 알리안츠 아레나입니다. 잠시 후 이곳에서 김민재 선수의 바이에른 뮌헨과 리그 일 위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는 레버쿠젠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레버쿠젠은 사비 알론소 감독 하에서 젊고 공격력이 강하고 득점도 잘하는 그런 색채를 갖춘 팀이 됐는데요. 그래서 이런 팀을 상대로 바이에른 뮌헨의 수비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바이에른 뮌헨 수비의 중심이 누군가요, 여러분? 바로 김민재 선수죠. 또 우리 김민재 선수가 발롱도르 후보 수비수잖아요. 발롱도르 후보 수비수는 어떻게 수비하는지 거기에 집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낙 바이에른 뮌헨이 강팀이다 보니까 수비수 김민재 선수가 화면에 많이 잡히지 않아서 속상하다, 김민재 선수 많이 보고 싶다, 클로즈업 된 장면 보고 싶다 하시는 팬분들 많으셨을 텐데 오늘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오늘 김민재 선수가 잘 보이는, 수비가 잘 보이는 자리로 어, 예매를 했거든요. 함께 김민재 선수의 수비하는 장면 보시면서 레버쿠젠의 공격을 어떻게 막아내는지 집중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오늘 경기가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현장에 많은 팬분들이 몰려오고 있는데 팬분들이 기대하는 거는 두 가지입니다. 바이에른 뮌헨 팬이 기대하는 두 가지. 자, 일 번. 리그 일 위와 득실차 일 점 차로 뒤져 있는 이 위의 바이에른 뮌헨이 오늘 경기를 잡고 리그 선두로 올라서는 것. 그게 일 번으로 기대하는 거고요.
이번이 바로 내일부터 세계 최대 맥주 축제 옥토버페스트가 이곳 뮌헨에서 열립니다. 그래서 벌써부터 이쪽 뒤쪽에 보시면 맥주 부스들도 있고요. 맥주 축제 열기가 여기서부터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많은 팬분들이 맥주 축제도 즐기고 경기도 본다 하는 게 두 번째 기대입니다. 오늘 저도 맥주 한 잔 들고 김민재 선수를 응원하면서 이번 경기 볼 텐데요. 여러분도 맥주 한 잔 하시면서 재밌게 경기 보시죠. 김민재 선수 화이팅!
여기는 이제 내일부터 맥주 축제 옥토버페스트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파울라너 맥주를 먹을 수 있게 부스를 마련해뒀어요. 하루 전부터 즐기는 맥주 축제. 저도 여기서 맥주를 좀 마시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배고프니까. 야! 뭔가 체험하는 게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 여기서 사진을 찍을 수 있다고 해서 한번 찍어보려고.
와, 지금 김민재 선수 친필 사인을 받은 팬분을 만났습니다. 김민재 선수 경기 보러 오신 거잖아요.
네네네.
오늘 레버쿠젠전 너무 재밌을 것 같고 일, 이위니까 또 어떻게 기대하세요?
일 위다 일 위, 일 위 대결이니까. 네. 김민재 팀이 뮌헨이 이기죠.
<laughs>
저는 한국 선수 팬이기 때문에 일단은 한국 선수 있는 곳에 무조건 이깁니다.
한국 선수 보러 많이 외국 나가세요?
저는 이제 버킷리스트죠. 아니, 처음 나온 것 같아요. 일단은 뉴캐슬이 시작이었어요. 그다음에 축구 투어 하려고 이제 뮌헨 보고 내일 마인츠 갔다가 그다음에 이제 또 뮌헨 왔다가 이제 세르비아 갔다가 그다음에 이제 황인범 이제 세르비아 다음이 파리고 또 파리 다음에 이제 거기서 버밍엄 넘어가서 울버햄튼하고 스토크시티 갔다가 그다음에 마지막에 스코틀랜드 글라스고 가서 셀틱 권혁규 선수 만나러 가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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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르비아까지 가세요? 아, 네. 와, 이 열정을 우리 선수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laughs> 자, 이제 맥주를 마시면서 입장을 좀 기다려볼게요. 예! 좋은 건 가까이서 봐야죠. <laughs> 취했나? <laughs> 아니, 지금 빈속에 맥주를 드링킹 했더니 좀 취한 것 같아요, 벌써. 자꾸 웃음이 나네. 왜 이러지? <laughs> 야! 이제 입장을 해볼게요. 맥주를 다 마셔야 들어갈 수 있대요. <laughs> 어떡하지? 짠! 입장 완료! 경기 시간 두 시간 전입니다. 입장. 아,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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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내가 샀던 핫도그다. 이따 먹어야겠다. 이따 먹을게, 기다려. 일단 여기서 먹고 들어갈게요.
도착. 짠!
Unseres F C Bayern und das Ganze auch noch am Tag, bevor Wiesn wieder anfängt, morgen dann wieder angezapft ist.
케인이다, 케인. 와! 김민재 화이팅!
F C Bayern München! Nummer zwei, Dayo! Mit der Nummer drei, Mickey!
예! 아, 징그러울 정도로 퍽이 되어서 너무나 좋아가지고. 전반 칠 분 만에 케인골. 페널티, 페널티. 좋아, 좋아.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예, 민재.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아, 진짜. 아, 레버쿠젠 팬.
In der fünfundzwanzigsten Spielminute Torschütze war der Spieler mit der Nummer zwanzig, Daniel
너무 재밌어. 미쳤어. 일 대 일. 프리킥. 아! 아, 좋아, 민재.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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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어디가? 아. 말도 안 돼. 김민재 짱. 아, 이게 쉬는 시간에 나가는 줄이에요.
Auf eins aufmerksam machen, weil es ein tolles Event war vor drei Tagen.
나가면 안 되겠다. 그냥 있어야겠다. 민재야, 민재!
Abend in München ist in der sechsundachtzigsten Spielminute Tor für den F C Bayern München. Fantastische Vorarbeit von Mathys Tel und der Torschütze war unsere Nummer acht, Leon.
고레츠카! 미쳤다, 미쳤다. 브이에이알. 피케이 선언, 피케이.
예! 마지막 코너킥! 맥주소! Holy shit! <laughs> 말도 안 돼! 아!
Yeah, maybe, maybe, maybe.
아, 아, please, please.
Oh shit.
아, 아. 멋있다. 감독님, 멋있다. 끝, 이 대 이. 진짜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Der erste Spieltag in unserer Vorrunde und dann am Samstag.
김민재 선수 수고했어요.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수원 선수 인터뷰. 케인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케인. 다들 셀카를 찍으시니까 저도 셀카를 찍어요. 김민재 히트맵이 나와. 열심히 했다. 고생했어요. 네, 열정적으로 축구 본 하루 끝. 아, 너무 예쁘다. 자, 알리안츠 아레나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또 낮에와는 다르죠? 아, 예쁘다. 그 왜 우리가 이제 챔스나 이런 거 보면 알리안츠 아레나 외관 나오잖아요. 그때 나오는 모습, 밤에 보이는 모습.